안녕하세요. 주엽이의 앱테크 주엽입니다. 바쁜 세상입니다. 1.5 배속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요새 제가 공모주 청약을 하고 있는데요. 재미로 하고 있어요. 지금 한화플러스스펙 2호가 다음 주에 청약을 하는데 일단은 주가사가 한화투자증권이 있어야 됩니다. 일단은 있어야 되니까 한화투자증권 개설을 하려고 봤는데 괜찮은 이벤트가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화스펙 2호 일단은 균등으로 4개에서 9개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10개 균등으로 청약을 하면 이 정도 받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아니면 20개 하셔도 이 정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이게 한화투자증권 이벤트 치시면 이게 바로 나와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쭉 보시면 여기 생애 최초 비대면 계좌 개설 했던 분, 그리고 마케팅 수신동의를 꼭 하셔야지 이벤트에 참여가 된다고 합니다. 예, 내려 보시면 평생 수수료 혜택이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시작만 해도 최대 9만원 혜택, 요걸 한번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네, 여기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계좌 개설시 지원을 바로 10,000원을 지원하고, 그 다음에 펀드 쿠폰 요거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ELS는 조금 위험하니까 일단 참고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급일은 8월 19일이니까 일단은 참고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 100만원 이상 하고 7월 말까지 잔고를 유지한다 그러면 현금 100만원, 그 다음에 쿠폰 이렇게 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1000만원 이상 요것도 일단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참여하실 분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여기 꼭 유의사항은 한번 꼭 읽어보셔야 돼요. 그 이벤트에 참고를 하시면 꼭 항상 읽어보셔야 됩니다. 쭉쭉 한번 시간 내셔가지고 한번 쭉 읽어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밑에 이벤트 신청하기, 그다음에 대상 여부 조회하기 있으니까 하실 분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